지난주까지 저희 교회에 금년에 등록하신 가족을 보니까 영 세 구 세가 사십 퍼센트예요. 이 아이들이 그냥 오지 못하니까 누가 왔냐면 삼십, 사십 대가 교회 약 이십칠 퍼센트 가족이 삼, 사십 대가 등록을 하셨어요. 어찌 보면 이거는 제가 볼 때 참 드문 일이죠. 뭐냐면 젊은 세대가 교회를 이렇게 등록하고 다니신다는 것은 기적 같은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동일교회 이렇게 젊은 세대 보내신 건 하나님의 어떤 큰 뜻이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해요. 금년에 참 풍요로웠습니다. 비가 어마어마하게 왔는데 제가 그 우리 저 저희 교회 영농선교회가 있고요. 또 폴세이라는 농업법인이 있어 같이 농사를 지어요. 저희 교회는. 그때 금년 농사를 제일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무지무지 더웠는데 배추밭을 보면은 어, 배추가 어마무시하게 잘 됐어요. 너무 큰 배추가 이제 여러분 김장해달라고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커서 어제 걱정해요. 막 이렇게 큰 게 있어요. 슈퍼 배추라고 저희 한 폭이 와 있는데요. 엄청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시기 바라고. 사과밭도 금년도 사과가 저는 저렇게 맛있는 사과 처음이에요. 어마어마하게 잘 됐어요. 그래 지금 유치원생들이 한번 훑어가고 어린이집 애들이 훑었는데 남은 거예요, 저게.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참 천하고 초라했습니다. 국가도 망했고 부모도 정처 없는 그때에 호적 등록 때문에 베들레헴이라는 곳에 가서 마구간에 태어나셨죠. 그것도 이제 약혼녀 마리아에게 태어나셨는데 그의 혈통은 다윗의 가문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유대인들로부터 버리심을 당하고 끝내는 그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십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셨는데도 삼 년 동안 동행했던 제자들이 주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내가 못자국 장작을 보고 만지지 않고는 믿지 않겠노라고 덤비드는 도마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두려워서 예수님 죽으신 뒤에 죽어 두려워서 숨어있던 그곳에 창문을, 문을 열지 않고 주님이 나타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참 외로운 길을 걸으셨죠. 그리고 나서 드디어 우리 예수님은 직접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몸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 드러내셔서 직접 그들과 대화도 하셨고요. 심지어 바울 사도가 서신서를 쓸 때는 약 오백여 명의 증인들이 그 앞에 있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죄를 이기시고 사망을 이기시고 승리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이 그 와중에 하나같이 베드로의 동요를 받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물고기 잡으러 갑니다. 밤새워 헛손짓하던 그들 앞에 주님이 오셔서 아침 식탁을 준비하고 그들을 초대했죠. 그리고 베드로에게 물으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의 질문 앞에 베드로는 주께서 아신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계속하면서 나중에 근심하면서까지 고백했지만 사실 주님의 그 사랑이 그 속에 있는지는 의구심이 듭니다. 근데요, 마지막에 주님이 아무것도 잡지 그들에게 하실 말씀이 뭔지 아세요? 내 양을 먹이라 하는 거였어요. 너희는 물고기 잡으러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연약한 영혼들을 살리는 사람이 되어라. 이게 그들이 가야 할 길이었죠. 그리고 주님은 그들 앞에서 승천하셨어요. 하늘로 승천하시고 그들에게 지정하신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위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능력이 임하기까지는 이곳을 떠나지 마라. 이곳에 머물러 있어라. 사실 예수님이 죽임당하시고 승천하실 때 거기서 머무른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예수님을 공격했던 세력들은 더 득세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감히 예수님 제자가 있다는 소문은 들리자마자 잡혀 죽임을 당하게 되죠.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좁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앉아서 주님의 말씀을 기대하면서 기도를 시작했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한 십여일로 보여지는데요. 연구 자료를 보면 십여일쯤 지났을 때 위로부터 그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각기 다른 나라의 방언으로 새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죠. 이제 두려움도 사라졌고 그들이 길에 나가서 소리를 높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자 일부 사람들이 충격을 받고 저들이 저들이 갈릴리 어부들이 아니냐, 무식한 자들이 아니냐, 어떻게 저렇게 유창한 유국을 한단 말이냐. 그러면서 형제 우리 어찌하면 좋을꼬 하면서 그들의 그 죄 많은 인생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것이 이제 초대교회의 출발선이죠. 오늘 많은 교회들이 이 땅에 존재합니다. 수많은 교회가 있고 모든 교회마다 나름대로 예배를 드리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들은 참된 교회가 어디냐라는 것에 대해 궁금을 갖습니다. 세상이 많이 흘러가면서 인간적인 방법들이 많이 들어오고 교회가 교회다워지지 못하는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과 흔들림은 거듭 계속 오왔고 지금 우리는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교회를 섬기고 있죠. 여러분은 이제 한 시대의 교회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는 진짜 교회인가? 제일 큰 질문은 여기에 방점을 찍어야 됩니다. 은혜 받는 것이 무엇인지, 교회를 다니는 게 왠지, 왜 교회가 있어야 하는지 여러 방편에서 우리는 그 질문을 가지고 서야 됩니다. 항상 늘 모든 예배 때마다 이 질문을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돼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참된 예배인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교회를 우리는 세워가고 있는가? 이 질문이 우리 곁에 떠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드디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남기신 마지막 유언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clears throat> 내, 이 증인이 누구겠습니까? 이 증인이 누구겠어요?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의 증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잘 들으십시오. 우리가 성령의 임재를 받아야 되고 권능을 받아야 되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여기는 영적 의미가 매우 큽니다. 여기 보세요. 예루살렘은 예수님이 직접 임재하셨던 곳이죠. 온 유대는 유대라는 이스라엘의 나라의 한계입니다. 그들이 벽이 있었던, 영원히 끊을 수 없는 장벽이 있었던 사마리아 땅입니다. 적들이죠. 땅끝이 어디입니까? 이 지구촌 끝까지 달려가서 뭐 한다? 크게 뭐 한다? 증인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증인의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은 오직 성령이 안 오시면, 오직 성령이 없으시면 우리는 권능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종종 이런 표현합니다. 야, 전도하자. 아무리 운동을 우리가 높여도 성령을 받지 않은 분은 전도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영혼 구원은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구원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이 깊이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항상 전도할 마음이 있거든 그 생각이 드는 하나님의 사인인 줄 아시고 성령을 사모하시고 주여 인도하옵소서. 전하는 건 내가 하지만 저 영혼을 움직이는 건 주님이 하셔야 됩니다. 이런 기도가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전도를 오랫동안 참 많이도 저는 한 사람이지만 길거리 전도, 뭐 심지어 지하철 전도부터 참 전도 많이 했어요. 했는데 그 전도할 때마다 늘 생각하는 것은 나는 불가능하구나, 정말 불가능하구나. 그런데 여기서 제가 개척하고도 그렇게 하루에 백 명씩을 전도한다고 막 뛰어다니고 있을 때도 제가 직접 만나서 이렇게 전도를 한 분보다는 소문 듣고 옆에서 오는 분이 많아요. 심지어는 본인은 안 오고 다른 사람 보내는 분도 있어요. 하도 가니까 미안하니까 본인은 이제 너무나 오랫동안 안 와가지고 나타나기가 너무 민망한 거야. 여러분, 한 삼 년 매주마다 찾아와서 전도하는데 안 갔으면 얼굴이 어찌 되겠어요? 그분이 갑자기 오는 게 너무 쑥스러운 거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 보내는 거예요. 그분이. 근데 희한하게 내 말은 안 듣는데 낯선 사람은 그 말 듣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알았죠. 이것이 사람의 힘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우리가 이 기준을 두시고 오늘 교회가 어떤 곳인지 한번 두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입니다. 아멘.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이에요.
오늘 아침에 제가 한 유튜브를 보는데 그 집을 완전히 말아먹은 아들입니다. 근데 그 아들이 예수 믿는 부인을 만나가 지금은 대성공된 <laughs> 기업가가 되어서 그때 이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자기 하나님 몰랐대. 근데 우리 아버지가 있다는 게 얼마나 든든한지, 내가 사업에 실패하면 아버지가 도와주더래. 근데 우리 아버지도 도울 수 없었고 다 떠났는데 자신도 방법이 하나도 없으니 죽음밖에 없구나 하는데, 자기 아내가 늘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그래. 근데 처음에는 그 말이 안 믿어지더래. 근데 나중에 이제 끝내버릴까 싶은 세상이 왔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게 엄청나게 위로가 되더라는 거야. 파워가 되더래. 그래서 그 표현합니다. 직접 와서 우리 아버지가 내가 싸움판에서 얻어맞고 있을 때 와서 그 싸움을 말려주지 않아도 우리 아버지 계시다는 걸로도 백그라운드다. 근데 하나님이란 전능자가 계신다는 게 얼마나 든든한 백그라운드 아니야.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회복이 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교회란 바로 이런 회복의 축복이 있는 곳임을 믿습니다. 그 허랑방탕한 완전히 탕자같이 사는 사람이 세상을 싹 정리하고 이제 하나님 위해서 사는 사람으로 바뀌어 있던 거예요. 그것이 바로 빛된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곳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구원의 방주이죠. 죄인들이 사는 곳입니다. 다들 죄인입니다. 근데 죄인이 여기서 변화되어서 생명을 얻는 곳이에요. 영원한 사망자가 영원히 영생을 얻는 곳이 교회임을 믿습니다. 세 번째로 피난처죠. 구약의 도피성입니다. 이곳은 뭡니까? 세상에 갈 곳이 없는 분도 이곳에 오면 길이 열리는 곳이다. 이게 진짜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죽은 자가 사는 곳이고 길을 잃은 영혼들이 길을 찾아가는 곳이 바로 교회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두면 가난한 자나 또 포로된 자나 우리가 눌린 자, 모든 세상에 얽매인 사람들이 자유를 얻는 거, 이게 교회인 거예요. 교회는 이런 회복의 역사가 있는 곳이 교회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만민이 기도하는 곳입니다. 할렐루야. 누구든지 이곳에 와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을 받는 곳이 교회임을 믿습니다. 모든 죄인들의 흉악한 결박이 해결되는 곳이 여기입니다. 세상이 어디 가서도 헤어날 길이 없는 사람이 교회 들어오면 회복이 되고 역사 있는 곳, 바로 이것이 우리가 섬기는 교회임을 저는 믿습니다. 근데 그런 일들을 누가 하느냐? 바로 여기 앉아 계신 저 우리 모두가 해내는 일임을 믿습니다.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하십시오. 당신에게 최고의 끝발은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자로 택함을 받았고 보냄을 받은 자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초청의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이 개척 당시에 이 말씀이 왜 그렇게 은혜가 됐는지 모릅니다. 기도만 하면 막 이 말씀이 떠오르면 그렇게 눈물이 나고 감동이 되고 막 사람들이 다 이 말씀을 알고 이 말씀 믿고 달려봤으면 좋겠다 생각이 늘 있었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보실래요? 아멘. 금년 내 새벽 기도마다 매일 기도할 때마다 제가 한 번도 거르지 않고 계속 지금 기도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이십 절이에요. 한번 봅시다. 자, 시작. 너희 죄가 주옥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흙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모릅니다. 미가서 사 장 이 절에 우리 주님이 부르심을 들어보십시오. 교회를 향하여 오라는 말씀이죠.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시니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아멘. 말씀이 생수처럼 늘 솟아나는 곳, 바로 교회임을 믿습니다. 자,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에서 삼십구 절로 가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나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아멘. 이 말씀이 바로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죠. 생수의 강이 넘치는 곳이 됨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이 있기까지 핵심적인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는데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을 봅니다. 자, 이제 주님이 그 모든 과정을 다 끝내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는데 바로 그게 교회입니다. 작은 마귀 다락방에서 기도하는 연약한 백이십 명의 지체를 통해서 성령의 임재가 있으면서 교회는 시작이 돼요. 그들이 무슨 일을 해내겠나, 저들이 무슨 힘이 있겠나 했는데 놀랍습니다. 그 기독교가 세계 최고의 강국인 로마를 점령하게 된 것이 삼백삼십 년후입니다. 이 복음은 땅끝까지 힘있게 달려가고 있으며 그 복음이 이 어둠의 땅, 우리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예수 믿는 복음을 주시고 이 땅에 사분의 일의 우리 대한민국, 우리 오천 년 동안 우상숭배한 나라 백성들이 예수 믿는 기적을 일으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세계 선교의 대국이 되어서 제이의 선교 대국이 되어 우리 이 땅에 우리가 전 세계 선교사를 파송하는 거대한 선교 대국이 됨을 믿습니다. 자, 보시면 이 복음을 한번 보십시다. 교인은 어떻게 구원의 방주가 됐으며 교인은 어떻게 주님의 몸 된 것이 되었냐. 바로 사십이 절의 이 말씀인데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자, 보세요. 이 본문에 있는 내용들이 지금 교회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교회에. 맞으십니까? 제가 한때 제자 훈련을 열심히 하다가 제 몸이 못 견디는 거예요. 뭐 제자가 없으니까 제자를 많이 세우니까 한 주에 한 여섯 팀씩 막 운영하다 보니 어느 날 은혜 받으면 새벽 두 시까지도 막 하고 이렇게 하니 나중에 제 몸이 무너져 버리는데, 완전히 나중에는 이 잇몸이 부어오르더니 막 이렇게 염증이 끼더니 생이가 다 쏟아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 훈련은 더 이상 못하겠다 해서 바꾼 게 화요학교였어요. 거기서 화요학교를 하면서 제가 기-, 놀란 것은 뭐냐면, 가르치면 역사를 하는 게 하나님이세요. 말씀을 가르치면 잘 믿음으로 받으면 역사가 일어나요. 수많은 가족들이 화요학교를 통해서 믿음이 생겨났고 하나님 앞에 충성된 용사들이 되었고, 또 나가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가정의 문제가 해결된 걸 저는 보았어요. 말씀은 생명이 있습니다. 역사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라고 되어 있죠. 이런 본분이 여러분 지금 우리가 마을마다 이렇게 식사하고 교제하는 거 대단히 중요한 영적인 행위들입니다. 어느 날 밥 안 먹어 하고 가는 분 계시는데 그게 자랑이 아닙니다. 믿음의 교제가 있어야 됩니다. 그 성령의 교제와 성도 간의 교제가 분명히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좋은 교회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뭐를 힘썼대요? 기도하기를 힘썼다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가슴 깊이 새기고 들으시며 행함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동일교회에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 이런 일이 집중되어 있을 때 그 교회는 건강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교회의 모형을 갖추고 있는 거죠. 단순히 설교도 가르치는 기능이 있고 치유 기능이 있어요. 그러나 정말 우리는 성경 말씀을 지속적으로 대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방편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우리는 여러 방편에서 성경 통독도 알려드리고 있고, 그걸 참여하라고도 독려도 하고, 때로는 마을별로 성경을 통독하는 팀이 있어서 함께 하기도 하고, 이렇게 다양한 어, 성경을 가르치고 배우는 일이 교회에 있음을 인정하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나와 상관없겠지, 누가 특별한 사람이 하겠지, 아닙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설교 시간에 하는 이 말씀은 선포되는 말씀이 여러분 가르치는 기능이 포괄적으로 크지는 못합니다. 각자 늘 모여서 성경을 배우고 나누는 그런 공동체가 힘을 얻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서 가르치는 내용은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성경 내용의 밝은 해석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이해해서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공감하는 거, 이게 배우는 작업이고요. 두 번째, 우리가 서로가 친교라는 거 있어요. 이게 천국잔치죠. 한 주간 어찌 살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서로 만나서 교제할 때 서로의 무거운 짐을 내려지고 서로가 위로받으면서 힘을 얻는 것이 교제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사 절 오 절을 보면은 그 말씀 읽어봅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아멘. 이게 사랑이 얼마나 크게 역사했는지 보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사랑이라는 그 마지막 선에 가면 소유를 없애는 거예요. 혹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중에 부부간의 통장을 따로 쓰거나 각자 돈을 분리해서 쓰는 가정이 계시면 자수하십시오. 그 가정은 안전한 가정이 아니에요. 부부가 되면 전혀 낯선 사람인데 통장이 네 것이 내 거고 내 것이 내 것이 됩니다. 왜 아멘 안 하세요? 그래서 지금 부인들이 다 갖고 갔어요. 왜, 왜? 불편하세요? 그냥 남편들이 안 불편해요. 오히려 맡겨놓는 게 안전해요. 남편들이 대답을 안 하시는가 봐. 뺏긴 겁니까? 드린 겁니까? 예, 사랑하면 내 소유 개념이 상대에게 주면서 기뻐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보면은 감사한 것은 내가 내 것이라고 쥐고 있을 때보다는 나누고 공유하면서 그것이 불편이 없는 거, 이것이 가정이죠. 근데 초대교인은 교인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많이 가진 자가 그걸 팔아서 내어놓으면 그걸 나누고 같이 교제하면서 내 것 내 것이 전혀 없는, 물질의 벽이 없어졌다는 것은 사랑이 크게 역사하고 있음을 증거하는 방편이죠. 자, 이 장면인데 나가서는 뭐냐, 떡을 뗐다. 떡을 뗀 건요, 이거 엄청난 영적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원수하고 밥 먹을래요? 세상에 흉악하게 보기 싫은 사람하고 둘이 밥상 할래요? 아니에요. 여러분, 밥은요 좋은 사람하고 먹는 거예요. 맞으시면 아멘. 근데 이제 제가 목사로서 불편한 건 뭐냐면, 목사하고 밥 먹자면 그렇게 무서워해요. 왜 그러십니까? <laughs> 여러분, 이 기독교는 벽이 없는 거예요. 누구나 서로가 행복하게 만나서 같이 식사를 나누는 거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 교인들이요, 제가 보면 그래요. 남성들은 모이면 먹을 게 없고 여성들은 모이면 뭐를 먹어요. 그러니까 여성들은 만나면요, 두 번만 만나면 설거지 같이 하면서 친구가 되어버려. 금방 언니 동생인데 남자들은 십 년을 다녀도 째려보고 있어요. 이거 문제란 말이에요. 이 교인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풀어놓으셔야 돼요. 할렐루야. 서로 벽이 없는 공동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교인은 성찬과 애찬이 있었어요. 성찬은 성례식에 드려지는 주님의 적입니다. 한 몸과 하나님을 선언하는 것이죠. 그래서 피와 살에 동참하는 성례식이 있어요. 이게 성찬식이고요. 하나 애찬이라는 게 뭐냐? 식사하는 거예요.
요즘에 저희가 새벽에 그 국밥집처럼 매 아침마다 새벽에 오시면 국밥을 제공하더니 첫날에는 몇 분이 안 계시더라고. 근데 나중에 되니까 기도보다 그게 더 재밌어 보여. 거기 더 많이 가서 국밥이 동이 났어. 저는 어쨌든지 그렇게 하는 게 감사라고 생각해요. 기도도 조금 하고 도망가는 것보다 그래 먹고라도 가는 게 낫고. 아멘이세요? 어울음에서 교제되어서 낫고. 우리가 모든 걸 주의 은혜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끝으로 갑니다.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의 핵심 기둥이 있는데요. 뭐냐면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기도. 이번에도 이 아이들 수능 시험을 치러 간 아이들 부모가 있는데, 수능을 치는 것도 대학 입시 앞에서도 부모님이 갈라지더라고. 평가가 뭐냐면 이미 입학이 끝난 아이들이 있어요. 수능 안 보죠. 근데 수능을 치러 간 중에 두 가지 아이가 있어요. 아예 포기, 인생 포기한 아이가 있고. 무슨 말 하세요? 그래서 그 수능 시험장에 가니까 놀라운 것은 첫 시간부터 끝까지 주무시다 오시는 애들이 있어요. 뭐도 아니 자다 왔어요. 이렇게 지가 말을 해요. 잘 주무신 애들이 있고요. 초긴장 모드에서 점수 일 점 가지고 실험하고 나온 애들이 있죠. 어떤 아들의 확률이 많을까요? 그 부모는 기도하러 오더라고. 그래서 여기 기도하러 오는 부모를 보면 그 아들 성적을 알아. 죄송해요. 투시형이 없어도 보여요. <laughs> 여러분, 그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의 핵심이 뭡니까? 말씀이 늘 있었다. 그 교회가 말씀 중심으로 갔다는 거죠. 모이기를 힘썼다. 근데 하나는 교회에 자주 모였고 집집마다 모였는데 모이기만 하면 집에서 밥을 해 먹었다. 할렐루야. 지금은 이제 그 배달 음식 먹었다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어쨌든 모여서 계속 뭔가 먹었어요. 그러니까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 그리고 반드시 기도가 있었다. 아멘요. 그 흩어지면 전도했다. 그리고 서로 모이고 교제하는 일이 너무 즐거웠다. 그래서 사십육 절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자, 사십사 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벽이 없어요. 벽이. 서로 사람 간에 미워하고 이렇게 너는 싫고 좋고가 없어요. 전부 다 그냥 사랑하는 관계예요. 아멘이세요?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분이 사랑의 관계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야 그냥 그 서로가 미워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기 바래요. 자, 그 다음에 성령의 역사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었다. 그래서 사십삼 절이죠. 사람마다 사도로 말미암아 기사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 할렐루야. 이게 기적이에요. 우리들이 섬기는 교회가 이런 일이 다양하게 일어나고 있는 곳입니다. 아멘이세요? 저는 이 동일교회에서 이런 치유의 역사들이 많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를 잘한다는 게 너무나 감사해요. 요즘에 또 지구별로 모여서 기도를 낮에 이렇게 중보를 하시는 분 보면 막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몰라요. 사람이 듣기도 감동이 되는 기도 모임인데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우리 동일교회가 이런 건강한 교회로 하나님을 향해서 힘있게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동일교회 이제 이십구 년을 돌아보면서 제가 참 감사했던 것은 저 어린이집에서 한 삼천여 명의 아이가 자랐더라고요. 저 조그마한 골짜기에서 삼천여 명의 아이들이 자라서 벌써 대학에 가고 학교 선생님도 되어 있고 뭐 직장인 되고 이래요. 그러니까 꿈 같은 일이에요. <laughs> 거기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서 애들 그 삼십이 명 입학생 놓고 그 비포장 마당에 서서 예배 드렸던 게 엊그제 같아요. 근데 그 아이들이 지금은 이렇게 자라고 기관도 자랐어요. 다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때는 자동차도 없었고 식당도 없었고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어요. 그리고 국가에서 지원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들에서 나무를 캐가지고 그걸 주는데 우리 애들이 그때 추억을 하는데, 정규 권사님이 <clears throat> 산에 나무를 뜯다가 이렇게 뭘 해가지고 애들에게 부치게 해주면 애들이 생전 안 먹어본 거잖아요. 엄마가 이제 산나물로 부치게 해준 적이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애들이 그를 배고프니까 한 입 한 입 먹으면서 신나가지고 또 달라고 그래. 그때가 제 추억이 남아요. 그 집에서 안 먹던 김치를 여기서는 먹을 게 없으니까 그걸 먹을 수밖에 없잖아. 그걸 또 먹으면서 다음에 그 입에 이제 이게 질이 드니까 자꾸 김치 달라고 그러고, 그 토종을 키웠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무슨 말 이해되십니까? 그렇게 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이렇게 이렇게 세우셔서 오늘에 이렇게 하셨어요. 참 감동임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앉아 계신 그 자리가 예수님이 세우신 자리고 주님이 여러분을 부르신 자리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반드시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며 땅끝까지 놀라운 기적을 일으킨 주님이 우리의 자녀들과 가정을 통해서 기적 같은 일을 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그 꿈을 가지고 주님을 찬송하시기 바랍니다.